혹시 이 그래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? 지금 이 순간 혈액투석을 시작하는 환자 두 분 중 한 분은 바로 당뇨병 때문에 콩팥이 망가진 경우입니다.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당뇨 환자 세 분 중에 한 분은 이미 콩팥에 문제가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래서 당뇨가 있다면 혈당만큼이나 신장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.
원장님, 근데 통계가 그 정도로 심각한데 왜 보통 병원에 가면 혈당 이야기만 주로 듣게 되는 걸까요?
아무래도 현실적으로 짧은 진료 시간 안에 혈당과 약 처방 외에 신장 이야기까지 깊이 있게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당뇨 환자분들이 왜 신장 건강을 지켜야만 하는지 그 핵심 이유를 누구보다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의 콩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수백만 개의 미세한 체로 이루어져 있어요. 건강한 피는 이 체를 부드럽게 통과해서 깨끗해지겠죠. 우리 몸에 들어가는 모든 수분은 콩팥, 즉 신장이라는 이 거름망으로 걸러서 버릴 건 버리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계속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혈당이 높다는 건 말 그대로 우리 피가 설탕물처럼 변했다는 신호예요. 이게 심해지면 피가 끈적끈적한 물엿처럼 변해버리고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배달받아야 살 수 있는데 피가 물엿처럼 끈적끈적하다면 이 배달이 제대로 될까요? 특히 머리카락보다 얇은 눈, 발끝, 신장의 모세혈관 같은 것들은 이 끈적한 피를 감당하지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막혀버리게 돼요. 그 결과가 바로 당뇨발이나 당뇨병성 망막병증 같은 끔찍한 합병증인 것이죠. 그런데 이 끈적한 피가 고압으로 미세한 체, 즉 신장을 통과하면 어떻게 될까요? 결국 체의 구멍들이 상처를 입고 막 찢어지면서 망가지기 시작하겠죠. 처음에는 미세 단백뇨로 시작해서 단백뇨가 되고 결국 사구체 여과율 수치가 떨어지면서 만성신부전, 즉 투석 직전 상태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.
아, 결국 피가 끈적해져서 콩팥의 미세한 필터를 망가뜨린다는 말씀이시군요. 그러면 그냥 혈당 관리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쵸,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이에요. 물론 혈당 관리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. 하지만 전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. 과연 혈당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사람의 콩팥이 똑같이 망가질까요? 왜 어떤 사람은 더 빨리 망가지고 어떤 사람은 잘 버틸까요? 어떤 사람은 콩팥이 막 티타늄 거름망이고 누구는 지푸라기 거름망이어서 그런 걸까요? 체질적인 차이가 있긴 하지만 특별한 경우를 제외한다면 신장의 건강은 타고난 것보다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.
즉, 그 해답은 우리 몸의 환경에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몸의 환경이라는 건 도대체 무엇일까요? 저는 사람 몸의 체액 상태를 맑은 샘과 탁한 늪에 비유해서 설명하곤 하거든요. 맑은 샘의 체액 상태를 가지고 있는 몸은 평소에 신장에서 큰 부담 없이 잘 걸러내고 있겠죠. 이런 몸은 약간의 혈당 문제가 생겨도 그 충격을 흡수하고 정화해낼 힘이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떤 사람의 몸은 물이 고여서 눅눅하고 탁해진 늪과 같은 상태예요. 이런 환경에서는 평소에도 신장에서 체액을 걸러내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작은 문제도 크게 번지게 되겠죠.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끈적한 설탕물 피가 들어오니까 콩팥이라는 미세한 체가 훨씬 더 빨리 녹슬고 망가져 버리는 거죠. 지금 비유해드린 맑은 샘을 한의학에서는 진액이 풍부한 상태라고 부르고 탁한 늪을 담적이 쌓인 상태라고 부릅니다. 담적이라는 건 끈적한 가래와 같은 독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러면 제 몸이 탁한 늪 같은 상태인지 아닌지 스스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바로 그게 궁금하실 겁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 중에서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첫 번째, 평소 소화가 잘 안되고 배에 가스가 차며 더부룩하다. 두 번째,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개운하지 않다. 세 번째, 아침마다 얼굴이나 손발이 붓는다. 네 번째, 깊은 잠을 못 자고 머리가 안개 낀 것처럼 맑지 않다. 이런 증상들은 혈액검사에서는 정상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서 탁한 늪이 되어간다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 그렇다면 콩팥 수치가 나빠지기 전에 내 몸이 이 탁한 늪 상태인지 아닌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있습니다. 복진이라는 진단을 이용하는 건데요. 어, 복진은 예전부터 사용하던 한의학 고유의 진단 방법으로 우리가 손목에 맥을 짚어서 몸을 진단하듯이 배를 눌러서 몸을 진단하는 방법이에요. 맥진보다 훨씬 더 자세한 몸의 상태를 알려주는 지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몸에 있는 수많은 혈자리 중에서 배하고 흉부에 있는 혈자리는 몸의 상태를 아주 자세하게 나타내 주거든요. 우리 오장육부가 배에 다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눌러보면 바로바로 표가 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혈액검사에서 아직 나오지 않은 신장의 건강도 복진을 통해서 쉽게 알 수가 있어요. 제가 복진이라는 진단을 많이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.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해드린 복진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당뇨 환자의 신장이 왜 더 빨리 망가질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이 혈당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 몸의 환경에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. 그렇다면 이 담적을 없애고 내 몸을 탁한 늪에서 맑은 샘으로 되돌리는 첫걸음은 무엇일까요?
제가 거창한 목표가 아닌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유입을 차단하는 거예요. 유입 차단. 나쁜 음식을 덜 먹는 거죠. 제가 삼만 명이 넘는 담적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압도적인 공통점이 있습니다. 특히 세 가지 음식을 습관적으로 드시는 경우가 정말 많았는데요. 바로 밀가루, 인스턴트, 그리고 유제품입니다.
아니, 원장님, 밀가루, 인스턴트, 유제품이면 제가 좋아하는 건 다 빼라는 말씀이신데요?
음.
<laughs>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요?
예, 맞죠. 그래서 제가 끊으라! 고는 절대 말씀을 안 드려요. 물론 사람마다 체질의 차이는 있긴 한데 제가 본 심한 담적 환자분들 중에서 이 음식들의 영향으로부터 자유로운 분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였어요. 하지만 이 음식들을 완전히 끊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죠. 절대 먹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섭취를 줄여나가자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. 뭐 이것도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, 난 야식을 줄여야겠다 생각하시는 것도 현실적이에요. 야식이 이 조건에 거의 들어맞거든요. 아, 두 번째는 순환 촉진입니다. 고여있는 늪의 물을 휘저어서 순환시키는 것과 같은 건강한 운동을 이야기를 하는데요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녁 식사 후에 바로 가볍게 십오 분 정도만 산책해 보세요. 여러 연구에서도 운동 효과가 가장 좋은 시간대가 저녁 식사 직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이 작은 움직임이 콩팥의 부담을 덜어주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. 물론 하루아침에 늪이 샘이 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심한 경우엔 치료를 해야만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. 하지만 오늘 밤 야식을 참고 내일 저녁 가볍게 걷는 그 작은 한 걸음이 늪의 수위를 일 센티미터 낮추는 작지만 커다란 시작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관심을 가지면 보이는 게 생기고 그럼 나아지기 시작하거든요. 오늘 이야기가 숫자가 아닌 내 몸에 집중하는 계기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류사부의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